연수로 생각해 보면 어머니가 시집을 와서 그 이후로 처음 가는 거니까 거의 뭐 100년은 지났을 것입니다. 그런데 저기 가고 가고 가면 동쪽 동방의 어느 나라로 <laughs> 그래 가면 우리 외삼촌이 있다는 말, 근데 그 외삼촌이 지금 살아계신지 어떻게 사시는지도 전혀 몰라. 그렇죠? 요즘 같은 세상에서도 사정을 모르고 누구 집에 찾아가는 것이 쉽지가 않지 않습니까? 살았는지 죽었는지도 모르는데. 그러니까 그 길을 간다는 게 얼마나 막막하냐는 것입니다. 뭐 연락 다 해가지고 내가 가니까 만나십시다, 외삼촌 가서 뵙겠습니다, 뭐 이게 아니라는 거죠. 정말 그야말로 정처 없는 나그네 길을 가는 것입니다. 야곱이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게 될지 우리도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.